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저축 상품이고, 참고로 야, 이거 김현우가 보면 억울해 죽을 거다.
네.
왜요?
요번 전국 상업경진대회 김현우가 틀린 요구불 예금입니다.
요구부 예금은 보통예금이잖아요.
어, 요구불 예금. 이건 어떤 거냐면 아무 때나 자유롭게 임금, 임, 입금과 출금을 할 수 있는 예금입니다.
저걸 왜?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로 쓰는 체크카드가 바로 이 요구불 예금이고, 어, 어, 여러분 통장에 있는 돈, 체크카드에 있는 돈 이자가 많이 붙어 안 붙어?
이걸 누가 틀려? 안 붙어요.
안 붙지. 왜냐면 이자율이 매우 낮은 편이야, 이거는. 어, 그래서 요구불 예금은 자유롭게 입금과 출금이 가능하지만 그만큼 자유로운 만큼 이자가 낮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게 보통예금, 당좌예금, 가계당좌예금, 이러한 종류들이 요구불 예금입니다. 오케이?
네.
어. 자, 그리고 이 중에서도 또 상업경진대 내년에 나갈 수도 있으니까 잘 봐놓고, 자, 그 다음 갈게. 보통예금. 아무런 제한을 두지 않는 가장 전통적인 요구불 예금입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주로 통장에 있는 게 요구불 예금이죠. 그 다음에 당좌예금. 회계 시간에도 했습니다. 수표를 만들기 위해 어, 드는 예금이 당좌예금입니다. 됐지?
네.
네.
음.
딱 잠깐만.
그래서 포인트만 딱 외워놔. 보통 예금은 아무런 제한이 없는 거. 오케이?
네.
그리고 당좌예금은 수표. 음. 그래서 이러한 특징을 중심으로 구분해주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가계당좌예금. 요거는 똑같은 당좌예금인데 가게에서 수표를 쓰면은 집이 엄청 부자겠다. 그치? 그래서 가계당좌예금이라는 게 있고, 자, 그 다음 가볼게. 부모님들이 주로 저축할 때 드는 예금은 바로 저축성 예금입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돈을 찾지 않을 것을 약속하고 저축하거나 이자 수입을 위해 은행에 예치하는 예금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적금 넣는다면 주로 이 바로 저축성 예금이죠. 오케이? 그래서 아무래도 이거는 입출금이 자유롭지 못한 대신 이자를 많이 줍니다. 응? 자, 그 다음에 저축성 예금에 뭐가 있냐면 하나가 적립식 예금입니다. 그래서 매월 일정 금액을 적립한 후 만기 시 목돈을 가져가는 것으로서 흔히 적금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매달 삼십만 원씩 꼬박꼬박 넣는 게 바로 적립식 예금입니다. 알겠죠?
네.
그리고 이거는 삼 년 뒤에나 찾을 수 있는 만기, 즉 기간이 있는 예금입니다. 오케이?
네.
음, 그래서 저축예금에 적립식 예금이 있고, 자, 그러면 가볼게. 자, 요거 어. 정기적금이라는 게 있어. 그래서 일정액을 정기로 납입한 후 만기에 이자 지급하는 거고, 장기주택 마련저축, 그리고 상호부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밑줄 치고 있나?
네.
어, 그래서 정기적금이 대표적으로 삼십만 원씩 꼬박꼬박 넣는 거고, 장기주택 마련저축은 무엇을 위해서 적금을 하겠어?
주택 마련을 위해서.
그렇지. 바로 주택 마련하면 장기주택 마련저축이야. 그래서 칠 년 이상 이런 식으로 오랜 기간 동안 돈을 넣는 거고, 여러분도 나중에 만약에 이런 집을 하려면 이런 걸 넣어야 되겠죠. 그렇죠? 어.
저거 되게 빨리부터 해야 이득 본다고 그러는데 맞아요?
그렇죠. 왜냐면 세금이 없습니다. 이 예금에 세금을 안 내도 돼. 일반적으로 은행 예금 적금 넣으면 내가 그거 다 이자 받는다 그랬어? 세금 있다 그랬어? 세금 있다고 했죠. 비과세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지금은 관심 없는데 여러분 부모님은 좀 관심이 많을 거야. 소득공제, 즉 소득세를 적게 내게 해줍니다. 이런 상품. 그래서 쌤도 여기 관심이 많아요. 소득공제 해주는 거. 어. 나중에 우리가 월급을 받고 일 년에 정산을 해가지고 소득세를 다 이걸 내야 되거든. 근데 이러면 소득세를 덜 낼 수 있어. 이런 걸 가입해 놓으면. 오케이? 자, 그래서 분기당 어, 삼백만 원 이내로 자유롭게 납입이 가능합니다.
그냥 가입만 하면 적게 내는 거예요?
아니요.
내, 그 넣어야 돼?
낸 만큼 적게 내는 겁니다.
낸 만큼
어, 돈을 많이 내면 많이 내는데 삼백만 원 제한은 있습니다. 일 분기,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 그래서 삼 개월 단위로 그런 게 있고, 자, 상호부금이라는 거는 똑같은데 허옥쌤이 있었던 신용협동기구 같은 데서 만약에 통장에 적금을 하면 그 돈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적금을 어떻게 해야 돼?
깨야
깨야죠.
깨야 되지. 근데 이거의 특징은 요거는 중간에 빌려줍니다. 네 통장에 있는 돈만큼은 내가 빌려줄게. 이런 식으로 나온 게 상호부금입니다.
네.
네?
알겠지?
쌤 문영이 이해 안 됐대요.
문영이 이해 안 됐어? 그게 어떤 거냐면 일반적으로 적금을 넣으면 그 안에 있는 돈 뺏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래서 아까 전에 그 특징이 바로 저축성 예금이잖아.
아, 약속을 하고 이걸 하는 거라고요?
어, 상호부금은 대신 거기 있는 돈을 빌릴 수 있어. 빌리는 개념이야. 깨는 개념이 아니라. 그게 상호부금의 딱 특징은 어, 빌릴 수 있다. 어, 그래서 어, 저걸 외워놓은 게 나아.
저걸 쓰는 게 좋겠네요, 그러면은.
급부 약정. 나중에 갚을 것을 약속하고 대신 적금을 넣는 겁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요거 갑니다. 거치식 예금입니다. 요거는 아까 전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꼬박꼬박 돈을 적금했다면 이거는 그냥 일억 그냥 넣어놓는 거야. 일억을 한꺼번에 통장에 넣어놓고 이 년 동안 찾지 않겠습니다. 은행에 약속을 하는 거죠. 이해돼?
네.
자, 그러면 요거는 신규 최초 시 금액을 예치합니다. 일억, 이억, 삼억, 사억. 오, 쌤, 그렇게 돈 많은 사람이 굳이 왜 적금을 넣을까요 싶지만 왜 적금을 넣을까?
이자 받으려고.
가만히 돈을 냅두면 이자가 붙어 안 붙어?
안 붙어요.
안 붙지. 그래서 쌤이 좀 돈이 많아. 한 십억 있어. 그럼 십억을 그냥 내가 가만히 놔둘 수도 있지만 한 오억 정도는 떼가지고 이거 넣어놓으면 어떻게 될까? 이자가 붙겠지.
오억 그냥 있겠네요.
어, 그래서 나머지 삼억 정도는 뭐, 뭐 다른 거에 좀 넣어놓고 이억은 현금 보유하고 있고. 무슨 말인지 이해되나? 그래서 거치식 예금을 넣습니다. 자, 여기에는 정기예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바로 앞에서 봤던 그 대표적인 특징을 다 가지고 있고 아무래도 금리가 상대적으로 어, 높습니다. 어. 그리고 어, 여기 보면 최저가 입금액, 그러니까 일정 이상 뭐 백 원 넣어놓고 어, 은행 가서 저 백 원 삼 년 동안 넣어놓을게요 이러면 꺼져라 그러겠지, 그치? 장난치냐고. 그래서 일정한 이상이 돼야지 신규 개설이 가능합니다. 어, 그리고 기간이 길수록 이자가 더 높지만 중도 해지하면, 중간에 해지하면 어떻게 되겠어? 이, 어, 이자가 낮아지겠지.
낮은 이자에
오케이? 음. 자, 그래서 정기성 예금이고 양도성 예금 증서라고 있는데 이거는 위에 있는 정기예금에 양도성을 부여한 건데 흔히 씨디라고 부르고 이것도 겁나 나중에 상업경제나 창고사무 이런 거 나오면 많이 나올 겁니다. 금융일반에도 이미 나오지 않았나? 안 배웠어? 그럼 요번 기회에 배웠어?
배웠어요.
어, 그래서 이거의 특징은 무기명식 할인이라는 거 요렇게만 배워놓으면 됩니다. 그래서 어, 자유롭게 매매가 가능하고 유동성이 높습니다.
어, 안 배웠어요.
어, 원래 장기, 장기 금융 상품은 유동성이 낮거든. 근데 이거는 유동성을 해놨는데 솔직히 말할게, 나도 못 봤어. 쌤도 이거 거래해 본 적 없어. 일반인 이런 거 잘 거래는 안 하는데 그래도 나는 이거 특징을 외워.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해가 안 돼도 요 특징을 외웠으면 좋겠어. 두 개 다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입출금식 예금 요거 가볼게. 자, 지금까지 저축성 예금 앞에 보면 요구불 예금, 언제나 돈 꺼낼 수 있는 요구불 예금을 배웠고요. 그 다음에 저축성 예금, 목돈 만들거나 목돈을 넣어놓을 수 있는 저축성 예금을 받고, 그 다음에 요번에 들어가야 될 거는 바로 입출금식 예금입니다. 자, 입출금식 예금은 저축예금, 그 다음에 어, 이거 엠엠디에이랑 기업자유예금인데 앞에 있는 두 개보다 중요도가 떨어집니다. 오케이? 자, 저축예금은 그러니까 입출금은 가능한 건데 솔직히 약간 보통예금도 언제든지 뺐을 수 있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약간 약간 깍두기 같은 느낌이지. 자, 요건 가볼게. 저축예금은 기, 집집마다 좀 적금을 해라고 해서 가계의 우대성 예금으로 수시 입출금으로 해준 저축성이야. 그래서 이거는 돈을 뺐을 수도 있는데 보통 예금보다는 고금리를 지급해. 그럼 물어볼게. 저축성 예금보다는 금리가 셀까? 아니겠지. 아무래도 뺐을 수 없는 것보다는 이자가 낮겠죠. 자, 그 다음에 이거 여러분 한글 다 외우는 게 더 어렵습니다. 엠엠디에이 어, 영어로 외워놨습니다. 요건 어떤 거냐면 시장의 실세 금리 적용해서 어, 수시로 입출금할 수 있는 저축예금이라고 외워놓으면 됩니다. 어. 솔직히 나도 잘 몰라. 솔까말로. 이거 누가 몇 번 만져보겠어. 그냥 엠엠디에이는 어, 실세, 실제 금리 이런 식으로 외우는 게 낫겠죠. 오케이? 음. 어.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가볼게. 어. 요거 가보자. 어. 요거는 적자. 은행에서 주로 엠엠디에이를 하고 종합금융회사에서 씨엠에이를 하고 증권회사에서는 엠엠에프를 거래한다고 합니다. 밑에 있는 내용입니다. 자, 이게 여러분 쌤 이게 뭔 말이에요? 뭐 이런 게 말라고 필요해요 싶잖아. 이게 어떤 거냐면 은행, 종합금융회사, 증권회사가 다 돈 벌려고 이래. 무슨 말인지 알아? 돈을 끌어모으려고 이러한 상품을 개발해낸 거야. 그러니까 그냥 요구불 예금은 이자를 적게 주잖아. 그래서 사람들이 그 매력적이야, 매력적이잖아.
매력적이지 않지. 그리고 저축성 예금은 어때? 막 너무 사람 올가매잖아. 막 만기까지 돈을 못 꺼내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욕심은 이거야. 고객들은. 야, 이자도 좀 높으면서 수시로 꺼냈을 수 있는 그런 상품 좀 만들면 안 돼? 이런 식으로 하니까 이 회사들이 다 약간 펀드나 아니면 채권 이런 거 아니면 실제 금리에 따라 움직일 수 있는 금융 상품을 만들어낸 겁니다. 금융기관별. 이걸로 사람들 돈 많이 끌어들이려고. 왜? 금융기관은 사람들의 돈을 많이 가져오면 가져갈수록 전화 가져올수록 그만큼 더 대출을 해줄 수 있거든. 그래서 사람들 끌어모으려고 이런 걸 만든 겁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절세형 금융상품. 어. 세금은 이자소득에 대해서는 십사 퍼센트 이자소득세가 붙는데 세지? 어. 그리고 이자소득세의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 점 사가 농어촌 특별세래. 음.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작년에는 이거 다 구하는 거 했는데 어, 나중에 한번 나오는 거 있으면 하자. 아, 치울 필요는 없는데. 그래. 음. 자, 그래서 그거까지 밑줄 치고, 선생님 이거 다 외우면 저는 정신병 걸릴 것 같아요. 그럼 다 외우지 마. 우선 밑줄만 쳐. 자, 생계형 저축. 어, 육십 세 이상 노인에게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 유공자에게 주는 거. 가입한도 오천만 원. 참고로 나도 다 못 외웁니다. 눈으로 그냥 흘겨만 가세요. 알겠죠? 어. 자, 그 다음에 조합원 출자금. 터욱쌤이 있었던 신협. 그런 데는 조합에 가입할 때 일정한 돈을 냅니다. 그러면 조합원을 인정해주고, 아, 우리 어머니가 이야기하는데 우리 어머니가 농협 조합원에 가입했대. 그럼 조합 가입할 때 천만 원 낸대. 천만 원 더 내도 돼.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일억 넣어도 돼. 그러면 그 일억을 굴려가지고 매달 매년 이렇게 이자를 준대. 근데 천만 원 넣으면 그 농사를 짓고 천만 원 넣으면 조합원 인정을 해준대. 그런 게 바로 조합 출자금이고, 장기 저축성 보험은 보험인데 이게 약간 저축계, 저축도 되는 거. 알겠지? 어. 그 다음에 장기주택 마련 저축은 했고, 그리고 삼 년 이상 장기 주식 펀드, 거치식 요런 게 있다는 거 밑줄 맞춰놔요. 자, 중요한 건 여러분 이 종류를 다 외우는 게 아니라 위에 있는 세 가지는 뭐야? 세금을 내 안 내? 세금을 안 낸다는 것만 알면 됩니다. 오케이?
네.
다 외우지 말고 요거 그냥 요런 게 세금을 안 내구나 눈으로만 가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요런 거는 세금을 우대해 주는구나 정도만 가세요. 오케이? 음.
이거 다 외울 필요 없습니다. 어, 그냥 한번 보고 가는 겁니다. 자, 내가 이런 보라색이나 선생님 저 별표 쳐놓은 건 뭐지 싶지만 작년에 이미 수업을 한번 다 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거 아마 마지막에 찍을 때 얘들아 이거 꼭 봐라 하면서 내가 찍었는 걸 거야. 자, 요거 당연히 봐야 됩니다. 별표도 돼 있죠. 주가지수 연계 예금입니다. 은행에서 발행하는 주가지수랑 연동돼서 어, 투자 금액을 안전자산에 투자함과 동시에 나머지 금액을 선물 파생상품의 고수익에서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그래서 어, 위험은 올라가지만 일반 금융상품보다 수익도 그만큼 올라가겠죠. 그래서 일반 예금보다 수익률이 높게 추구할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주식이 좀 더 위험하잖아. 그러니까 그 주식의 주가 지수를 따라가니까 약간 더 수익률이 높을 수도 있지만 또 어떨 수 있어? 낮을 수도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 돼 있고, 즉 위험이 높으면 높을수록 수익이 증가하지만 위험이 낮으면 낮을수록 수익은 낮아지죠. 어. 참고로 이엘디가 많이 시험에 나온 것 같진 않아. 그래도 한번 봐놓은 게 좋을 것 같아. 알겠지? 음. 자, 그러면 요거 예상 문제 한번 다 같이 풀어보죠. 어, 동영상 보는 사람 잠깐 멈췄다가 풀고 바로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문제. 여러분 솔직히 이거 바로 보면 문제가 어렵습니다. 이거 쌤이 봐도 처음에 보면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 문제 정도는 돼서 한번 볼게. 자, A랑 B가 적금에 가입했어. 오케이?
네.
끝. 그 다음에 이를 바탕으로 옳은 거 골라래. 그럼 여기까지 끝. 읽을 거 별로 없어. 그래서 쌤은 뭐라고 했어? 경제나 회계는 문제가 어디부터 시작한지 알아? 단부터 시작을 해. 여기서도 중요해. 자, 최초 약정 이자율. 그러니까 이자는 변하지 않는데. 무슨 말인지 이해돼? 이자 변하지 않는데. 이자 매년 상승한대. 맞아 틀려?
틀려요.
뭐 개소리야. 끝.
오.
자, 어, 문제 이미 정답 있지. 투자자로부터 A, B는 각각 단리 아니면 복리래. 하면 한 명은 뭐야? 단리. 한 명은 복리잖아. 오케이? 그 다음에 비과세, 세금, 인, 세금 고려할 필요 없대. 그럼 오케이, 인정. 자, 가볼게. 자, 똑같이 백만 원씩 투자했어. 만, 만기 오 년, 오 년이고 삼 년이야. 근데 이 문제를 보면, 자세히 읽어보면 별로 만기가 그래 중요하지는 않을 수 있거든. 어, 아, 중요할 수도 있어. 근데 가볼게. 자, 보면 일 년에 팔만 원, 십육만 원, 이십만 원 요렇게 이자가 누적되고 있어.
누적. 그럼 일 년에 얼마씩 이자가 늘어난 거야?
팔,
오만 원.
어, 끝. 얘는?
십일. 계속 늘어나요.
얘는?
어, 십, 십이 점 일.
복리.
십이 점 일이지.
네.
네.
자, 매번 팔만 원씩 느는 게 단리일까? 아니면 증가하는 게 단리일까?
증가하는 게 복리이고,
그래, 이게 단리고.
음, 복리 저거.
복리.
끝. 오케이? 자, 그럼 보자. 투자자는 매년 팔 퍼센트. 어, 팔은 맞네. A, A 얘는 팔 퍼센트. 복리야?
아니요. 아니요.
어, 단리지. 얘 X. 끝. 그 다음에 B는 원금에 대해서만 이자 받아?
이 번.
아니요.
아니요.
이자에 이자를 받아요.
그렇지. 그래서 얘도 끝. 이거는 단리에 대한 현금이지. 그치?
네.
정확, 어, 그래서 바뀐 거고. 삼 번? 이자가 매년 상승해. 말도 안 돼. 그냥 삼 번 끝. 자, 볼게. A가 받는 거는 사십이만 원이다. 팔만 원씩 오 년 받으면 얼마야?
사십만 원.
맞아? 틀렸지? 그럼 정답 뭐야?
오 번.
오 번.
끝난 거 아니야? 어, 근데 하나만 보면 원리금이라는 거는 즉 원금과 이자를 합친 거거든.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그래서 이거를 굳이 계산을 해보면 이거는 얘는 만기가 오 년이고 얘는 삼 년이잖아. 근데 이것도 쉬워. 백만 원에 아까 전에 A가 토탈 받는 이자는 얼마나 했지?
사십.
사십만 원이지. 사십만 원 더해주면 돼. 그럼 얼마?
백사십.
백사십이지.
네.
그 다음에 B는 얼마 받아 이자? 토탈?
음.
삼 년이니까 여기 것만 다 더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얼핏 봐도 암산해볼 필요 없이 얼핏 봐도 얘가 높지 않아?
네.
그래서 누가 봐도 얘가 더 높죠. B가. 그래서 B가 더 많다? 맞죠? 쉽지? 요거 딱 단리인지 복리인지만 구분하면 됩니다.
네.
근데 여러분 이 문제랑 똑같은 양식이 나올까 안 나올까?
나와요.
어, 나올 확률이 매우 높겠죠. 그쵸? 복리 단리만 구별하면 맞출 수 있는 문제면 이건 진짜 쉬운 겁니다. 이래, 이래 풀어버리면. 그치? 오케이. 그 다음. 자, 문제 풀기 전에 요거 딱 쓰고 문제 한번 바라봅니다. 또 굳이 예를 하나 들어보면 아까 전에 백만 원 곱하기 이자 팔 퍼센트 하면 이게 팔만 원, 이자가 그냥 바로 나오지, 단리는. 오케이? 하지만 원금에 백만 원에 곱하기 이자, 잠깐만. 자, 이거 아까 전에 예를 들면 이자가 십 퍼센트였잖아. 그럼 영 점 일이잖아, 이자가. 그리고 삼 년 하고 백 하면 아까 전에 그 이자 금액이 나오는 거야.
쌤, 나래 머리 아프대요.
어, 요거, 요게 나온다는 거야. 어. 요 이자 금액, 이자 금액만 치면 육십사 점 일이 나온다는 거죠. 이자.
네.
그래서 여기에 육십사 점 일이 나옵니다. 이걸 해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돼? 적어 우선. 이거는 박스니까.
육이에요. 육 점 일인데.
어, 샘플. 어, 샘플.
연간 이자
일 번 거. 음. 일 번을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온다는 겁니다. 야, 이거 어렵지 않아. 이거 공식만 외우면 그냥 맞춰. 위에 거 공식만 알면 그냥 맞춰. 볼래? 자, 같이 해보자. 너희가 어려워하니까. 가볼게. 자, 위에 거 보면 이게 뭐야?
아니요. 아니요.
원금.
원금이지.
자본이요.
이거는
이자율.
이자율.
이자율이지. 그럼 이거는 기간이지.
기간.
이건 또다시 원금이지.
네.
하면 기간인데 봐봐. 십이니까, 십이니까 사실상 한 몇, 몇 년이야?
일 년.
어?
십이, 십이 개월이니까 일 년.
일 년이 아니라 아까 전에 여기 내가 뭐 넣었어?
기간.
일 년에 삼 년이니까 삼 넣었잖아.
십이 년.
네. 아, 십이 년.
십이 년.
어, 십이, 십이 년이야?
삼 년 동안 하니까
삼 년이라 돼 있는데?
어,
삼십육 년.
삼 년 동안
이자를 몇 번 줬다는 거야?
네 번?
삼십육 월.
네 번.
네 번 준 거 아니에요?
일 년에 몇 번 준 거야? 네 번 줬지?
네.
아, 네.
그리고 이건 뭐야? 복리지. 끝.
어?
네?
뭐야?
뭐라고요?
왜요?
아, 나 이 갔어.
나도 됐어.
자, 봐봐. 삼 년인데 삼 년이면 원래 여기 삼이 적혀야 된단 말이야. 근데 너희 그거 알아? 일 년에 이자를 한 번 주는 데도 있고 이자를 일 년에 두 번, 세 번, 네 번 주는 데도 있어. 근데 여기 보면 기간이 십이로 돼 있어. 근데 뻔히 삼 년이라 돼 있단 말이야. 그럼 일 년에 이자를 몇 번 주는 거야?
네 번.
네 번 주는 거야. 그냥 네 번. 그리고 이건 뭐야?
그러면은 복리니까
복리.
삼, 사, 십이.
그러면 네 번 주면은 더 좋은 거네요, 우리한테.
어. 더 좋은 거지. 어. 이게, 이게 공식만 알면 그냥 끝난 문제였어.
오.
근데 어, 쌤 이거 공식 어떻게 외워? 이거 복리인지 단리인지 어떻게 알아? 야, 단리는 이거 외울 게 있냐? 단리는 어떻게 돼 있냐면 그냥 이거였으면 이거야. 단리는 곱하기 그냥 영 점 영일오 이게 끝이야. <laughs> 이게 단리야. 단리면 이거 그냥 이거 여기서 단리 찍은 놈은 진짜 맞아야 돼 진짜. 그냥 더 대박은 뭔지 알아? 단리는 당연히 아니면 이 번 아니면 사 번에서 찍으면 되는 건데 위에 뻔히 일에 삼 년이 있으면 당연히 이걸 십이로 찍는 놈도 미친놈 아니야?
그치? 그리고 이것만 알면 그냥 맞춰. 이거 쉬운 거 이 번이야. 그냥 끝이야. 알겠지? 어. 자, 그래서 쉽게 해결할 수 있다는 거. 여러분이 내가 경제 문제는 어떤 게 단점이냐면 새로운 걸 보면 나도 그래. 새로운 경제 문제를 보면 당황해. 나도 솔직히 그렇거든. 왜냐면 경제 문제를 한번 꼬아버리면 그게 이해가 안 돼. 근데 계속 풀던 거 풀다 보면 똑같은 거 나오면 그걸 맞추기 시작해. 알겠지? 어. 자, 그 다음 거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려워하니까 여러분이랑 같이. 자, 그 다음 사 번 잠깐만 보고 바로 할게요. 자, 다시. 자, A랑 B는 A랑 B는 오 퍼센트 삼 년 만기 천만 원 넣었어. 또 똑같이 한 명이 단리고 한 명도 복리인데, 아, A가 단리란 뜻은 아니야. 어, 한 명이 단리고 한 명이 복리인데 이 년 후 A 원리금이
음,
천백만 원이야. 얘들아,
단리.
봐봐.
복리지.
어, 천백만 원. 뭔가 느낌이 어떤 것 같아?
복리 아닙니까? A가 복리고 A는 복리, B는 마- 단리.
어? A 복리, B는 단, 단리 것 같아? 천백만 원이면?
A, A 단리, B 복리요.
단리는 숫자가 깔끔하게 떨어져. 그치? 팔만 원, 십육만 원, 이십사만 원.
A가 복리.
복리는 숫자가 뒤에가 지저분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쌤이 여기에 보면 요걸 놔뒀다. 어.
아, 그렇구나.
어. 어, 쌤, 근데 쌤 생각해봐요. 쌤 바보예요? 오 퍼센트 삼 년이면 오십만 원, 오십만 원, 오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이지. 왜? 여기 보면 쌤 천만 원에다가 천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이자가 백오십만 원 붙은 게 아니라 백만 원 붙었잖아요. 이런, 궁금하지 않아?
세금? 근데 이 년 후면은
이자가 몇, 몇 년치만 쳐야 되지?
아, 이 년. 오, 이제 백만 원 나오네.
아하.
무슨 말인지 이해돼?
아, 네네네.
네.
그래서 삼 년치는 안 쳐주고 그래서 백만 원에서 천백만 원 나오니까 A는 뭐야?
단리,
어, A 단리지. 자, 가볼게. A 처음부터 뭐 개소리 적어놨지. 그리고 B는 뭐겠어?
복리,
복리겠지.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요거 그냥 해놓으면 다 끝납니다. 복리도 그냥 해보자. 자, 천만 원에 영 점 오니까 첫 해 때 오십만 원 됐겠지. 같아? 안, 똑같아 달라?
달라요.
같아요.
똑같이 만 원을 안 적어놓은 거야. 이걸 적은 내가 잘못이라면 내가 미안해. 그냥 이래 지우면 돼. 알겠어?
네.
어, 이래 지우면 똑같아? 안 똑같아?
똑같아요.
어, 똑같지? 어. 자, 오십만 원에 천오십만 원을 가지고 이자를 오 퍼센트 때립니다. 그럼 얼마 돼? 그 다음에 이자가 오십이 점 오 나오지.
오십이 점 오만.
이거 계산기를 하든지 계산기 없어도 필요 없어. 솔직히 말하면.
자, 그 다음에 여기 금액이 되겠지. 그치? 다음 여기에 또 이자를 때리니까 이자가 더 늘어나겠지. 여기까지 이해돼? 딱 단리, 복리 딱 그거만 구하면 돼. 그치? 솔직히 이러한 어려운 공식 쓸 필요도 없다고. 이거는 이걸 맞추기 위한 문제지 그냥 이렇게 수작업해서 풀면 돼. 쌤도 삼 년치 했잖아. 그치? 이거 절대 십 년치 구하라는 거 나오면 그 문제 낸 놈 미친놈이야. 그냥 삼 년 정도로 나올 거야. 자, 그럼 가볼게. 다 끝났어. 잉? 일 년 후 A의 원리금. 원리금은 뭐다?
원금이랑 이자요.
어, 원금과 이자를 합친 금액이 천오십만 원이다. 일 년 후 보자. 일 년 후 천오십만 원 맞아?
네.
그렇지. 천만 원이야 오십만 원이니까 천오십만 원 맞지? A는 단리니까. 이 년 후 A와 B의 원리금이 같겠어?
달라요.
달라요.
당연히 다르겠지. 그치? 어, 이 년 후에 얘는 천백만 원이고 얘는 천백이만 오천 원이겠지.
네.
그래서 개소리네 이러면서 바로 X 하면 정답은 뭐다?
사 번.
이게
어, 그냥 이래 끝나는 거야. 근데 봐봐. 이것도 쉬워. 삼 년 후에 만기에 받는 돈이 복리가 높겠어? 단리가 높겠어?
복리요.
당연히 복리가 높겠지. 이렇게 쉬운 문제인데 이걸 너희가 처음 해봐서 낯설어서 그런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돼?
네.
쉽지? 어. 자, 오늘 여기 한강으로 딱 끝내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